아, 좋아요. 자, 다음 버전 노래.
영웅 영웅 하면서.
잘하시는데요? <laughs> 좋은데요?
와, 어, 그거다.
들어가지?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 엘리베이터.
아니 아니 여기는 뒷모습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얼굴 나오면 안 되잖아. 너무 웃겨.
표정 밝게, 표정 밝게.
아, 나 꼭, 꼭 이렇게 있으면 나는 앉아있기가 좀 민망하다.
아무도 안 보시는 안 보여. 우리가 다 가렸어.
내가 이렇게 쉬고 있으면 좀 그렇잖아. 내 거 아닌데 이거? 근데?
뭐 이렇게 한 손 팔짱 끼는 것처럼 해가지고. 그럼 요거는 엄지보다는 한 손이 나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냥 그냥.
아, 좋아요. 자, 다음 버전 노래.
두 번째.
두 번째요.
어떻게 빼라고 돼 있는 걸까?
그냥 밖에다 할까요?
네네네.
금방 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야구 선수들 이거 너무 힘들겠다. 야구 선수들 야구공에다가 사인을 하네.
다 함께 추추차.
너무 하는데 지금 복도에. 네? 아닌데요? 아닌데요?
네? 아닌데요?
고개 조금만 더 숙여요. 살짝만. 어, 너무 숙였다. 네,
네? 아닌데요?
네, 동문 씨 머리를 따다가 영웅 씨 몸에다 붙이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몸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지금.
예, 오케이.
제가 근육을 키우려고 요즘에 열심히 운동하고 있어요.
근육 한 번만 키워보세요. 어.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물어볼게요.
아직 없어요. 아, 요즘에 근육이 좀 키우고 싶어요. 요즘 그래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상한가, 상한가, 오, 이걸 살짝, 어, 예. 영웅 씨?
네? 아닌데.
둘. 갈게요, 자. 어? 영웅 씨! 영웅 씨?
아닌데요? 영웅문인데요?
아니요, 똥인데요?
이거 없는 줄 알았어. 여기 뺀 플레이백 할게요.
예, 예, 있어요. 아닌데 그랬는데. 목 괜찮아요, 그러면? 합성하면? 영웅 씨?
아닌데요? 영웅문인데요?
됐어, 됐어.
하나, 둘, 셋.
영웅 씨. 오케이, 감사합니다.
재밌는 영상이 나올 것 같아요. 아, 기대됩니다. 바로 이제 콘서트를 위해서 광주로 출발합니다.
어? 영웅 씨? 네? 아닌데요?
네? 아닌데요?
어떠신가요?
재밌네요.